안녕하세요. 국가유공자 보훈가족 여러분. 국가유공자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전달하는 유공자 이야기입니다. 이제 다음 달이면 설날이 다가옵니다. 설 연휴는 많은 분들이 가족과 함께 보내기 위해 이동하는 시기인데요. 특히 명절 연휴 기간에는 열차 예매가 정말 쉽지 않죠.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설날 승차권 예매에 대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국가유공자분들은 일반 승객보다 일 일에서 이 일 먼저 기차표를 사전 예매할 수 있게 돼서 예전보다 훨씬 더 편리해졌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예매 일정 그리고 국가유공자 사전 등록 절차까지 자세히 안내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필요한 정보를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설 승차권 예매 대상 기간은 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부터 이월 이일 일요일까지 총 십 일간입니다. 예매는 피씨 또는 모바일 그리고 일부 전화 접수도 받는다고 하는데요. 현장 발매는 없다고 하니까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매 일정을 보시면 장애인 그리고 경로, 국가유공자 같은 경우에는 전 국민에 비해 하루나 이틀 먼저인 일월 육일 월요일에서 일월 칠일 화요일까지 가능합니다. 이 밑에 보시면 대상 노선별로 일월 육일 월요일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예매하시거나 아니면 일월 칠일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예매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실 바라겠고요. 국가유공자 같은 경우는 전화 접수도 받는다고 하는데 철도 고객센터 일오사사 팔오사오로 전화하셔서 예매를 하시는데 아마 전화 예매는 조금, 어, 연결이 잘 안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홈페이지 피씨나 모바일에서 예매하실 수 있는데 국가유공자 같은 경우는 사전 등록이라는 걸 꼭 미리 해주셔야 돼요. 이건 제가 영상 뒷부분에 같이 직접, 어, 어떻게 등록하시는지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설날 같은 이제 명절 연휴 기간에 기차 예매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접속하기 때문에 예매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매 기간과 결제 기간이 다른데요. 어, 위 사전 예매 기간에, 어, 예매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결제는 그 이후에 일월 구일 세 시부터 일월 십이일 일요일까지, 어, 따로 결제를 하셔야 되니까 사전 예매 때 내가 예매해서 끝났다라고 생각하시고, 어, 결제 기간을 놓치시면 예매하셨던 게 자동 취소된다고 하니까 이 부분 꼭 놓치지 마시고 기억해 주시고요. 어, 국가유공자 같은 경우에는, 어, 고객센터 통해서 전화 결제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리고 기간도 일월 십오일 수요일까지 좀 더 넉넉하니까 이 부분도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반환 위약금 부분은 표 간단하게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화 접수 같은 경우에는 기간은 뭐 온라인으로 접수하는 거랑 똑같고 노선별로 월요일 또는 화요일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하실 수 있으니까 어 자세한 아까 노선 같은 경우는 앞에 영상 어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부분에서 이제 저희가 알아야 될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명절 예매 전용 홈페이지를 이용하실 거면 코레일 멤버십만 이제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어 회원가입 같은 경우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미 회원가입 하셨던 분들도 최근에 이제 홈페이지를 이용하지 않으셨다고 하면 회원번호나 비밀번호 뭐 이런 것들을 잊어, 잊으셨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예매 전에 회원번호 그리고 비밀번호 이런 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국가유공자는 명절 예매 전용 홈페이지에서 어 예매 당일 이전에도 어 사전 정, 사전 여행 정보를 미리 저장하시면 예매하실 때 불러오는 기능을 통해서 어 쉽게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도 기억해 두셨다가 이용하시면 조금 더 쉽게 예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명절 예매 전용 홈페이지를 통해 이제 기차표를 어, 사전 예매를 하실 거면 코레일 홈페이지에 어, 국가유공자 사전 등록이라는 걸 하셔야 돼요. 어, 제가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코레일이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홈페이지를 눌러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승차권 관광열차 이렇게 보이시죠? 그 중에 종합이용 안내에서 교통약자 배려 서비스 이 부분을 같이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교통약자 배려 서비스라고 해서 장애인, 노약자, 그다음 휠체어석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 국가유공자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 밑에 명절 사전예매 대상 인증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누르시고 회원번호, 그리고 국가유공자 보험번호, 그 다음 비밀번호, 생년월일, 성함을 입력하신 다음에 등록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이제 유공 비밀번호는 뭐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어, 내가 설정한 적이 없다, 이게 뭐지 라고 이제 생각이 되신다고 하면 생년월일 앞에 네 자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육십 년 어, 시월생이시라고 하면 육공일공을 입력하시면 그게 유공 비밀번호니까 이것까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거 정보를 입력을 하고 등록 버튼을 누르면 등록이 되는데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국가유공자 뭐 저, 저번 추석에도 이용을 했었고 미리 등록을 했기 때문에 등록된 자료가 존재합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뜨니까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제 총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국가유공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설날 기차표 예매 안내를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어, 국가유공자 경우에는 일월 육일, 칠일 사전 예매가 가능하고요. 예매 방법은 전화 접수 일오사사 팔오사오로 전화해서 예매를 하시거나 피씨나 모바일 통해서 예매하실 수 있습니다. 일월 육일에는 어, 경부, 경전, 동해, 대구, 충북, 중부 내륙, 경북선이고요. 일월 칠일에는 호남, 전라, 강릉, 장항, 중앙, 태백, 영동, 경춘선 예매 가능하시니까 노, 노선별로 꼭 잊지 마시고 미리 사전 예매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월 팔일부터 이제 전국민 대상으로 설날 이제 기차표 예매가 시작되는데요. 이 팔월하고 팔일하고 구일에 국가유공자분들도 혹시 사전 예매를 못하셨거나 실패하셨다고 하면 이때도 예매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조금 더 알찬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더 많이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